안녕하세요. 일 학년 육 조 이하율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의 의견을 잘 말하시나요? 음. 잘 말하시는 사람도 물론 많겠지만 아닌 사람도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아닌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저의 경험을 하나로 예시로 듣자면 저는 학교에서 발표나 의견 내세우는 것을 별로 하지 않아요. 육 학년 때 토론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중 저는 아무 의견도 내지 않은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아무 말도 하지 않은 게 조금 후회가 됩니다. 그때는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반박할까 떨려 속으로만 생각한 것 같습니다. 이런 제가 세바시에서 배운 것을 바탕으로 조금은 더 성장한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배운 것들을 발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른 사람과 함께 말하며 생각을 공유했던 활동입니다. 앞서 언급하였듯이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다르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등 여러 이유들로 인해 내 생각을 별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조끼리 오늘의 컨디션 같은 작은 이야기부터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돌아가면서 서로 공감하며 이야기하다 보니 다른 생-, 다르게 생각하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은 조금이나마 사라졌습니다. 무조건 발표해야 한다는 점이 처음에는 그닥 좋지 않았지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수요일 마지막 날에 했던 게임 중 다른 조 사람들과 같은 주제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랜덤으로 모여진 사람들이 너무 구체적으로 말해주어 거기서도 말하는 것에 대한 영감을 받은 것 같습니다. 또한 첫날에 그림카드 하나를 골라서 고른 이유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 활동을 통하여 내 생각을 구체화해 말하는 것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의 말, 의견에 휩쓸리는 편인가요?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편인가요? 저는 방금 말한 경험을 통하여 앞으로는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편에 조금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처럼 의견을 내거나 먼저 말을 꺼내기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일단 먼저 생각한 것을 조금이라도 구체화해서 말하는 방법도 조금 좋은 방법 중 하나라 생각합니다. 조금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생각보다 효과가 좋을 것이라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저처럼 아무 의견도 내지 않아서 조금 더, 조금은 어두웠던 저에게 이번에 활동 등이 손전등 역할을 해주어 밝아졌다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지금은 아니더라도 언젠가 각자의 손전등을 찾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